오늘의 영상 포커스. 아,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저희들 마지막 라스트 찬스 비용이 있으니까 슈님 하세요.
오랜만에 오늘은 새로 생긴 같은 클랜원과 A보급 클랜전 재미지게 플레이 한번 해볼 건데 재미난 장면들만 담아봤습니다.
예.
그럼 즐감. 조졌네? 야, 그냥 박아. 야, 그냥 설 박아, 설 박아, 설 박아.
안녕하세요.
야, 설 박아. <laughs>
넌 못 지나간다.
야, 이 새끼! 이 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컨디 존모맨이라고 합니다.
나 들었어.
아, 슈웅이 <laughs> 슈웅이 오케이, 확인.
야, 필. 필 다운.
회줌샷 들어가야지. 아, 얘들아 도와줘, 도와줘. <laughs> 얘들아 개피 됐어.
다운.
아, 슈웅이 나이스. 마무리는 슈웅이로. 야, 3박 3박. 아, 뭐 이 정도 핸디캡 뭐 있을 수 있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 비용이까지 핸디캡 딱 2대4 딱 좋잖아, 그지? 3대1 요정도 보여줄 수. <laughs> 슈웅이 지금 마우스에 지금 땀 다 찼고 미끌미끌거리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얘들아 안되겠다. 기선제압 한번 가자. 걔들 한번 갈게. 에롱 한 명만 먹어줘. 에롱 한 명만 먹어줘. 걔들 한번 갈게. 자, 들어갑니다. 아, 들어갔고, 오케이. 아, 안녕히 계세요. <laughs> 비용이 세이브 찬스 왔네.
야, 지금 옥상 괜찮아.
옥상? 옥상 가자고? 옥상 누구 올려줄까? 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다 올라가. 야, 두 명 다 올라가봐.
결국 너네.
나야? 옥상 올라갈 필요가 없었어.
알았어, 알았어.
필요가 없어, 필요가 없어, 필요가 없어, 필요가 없어. 야, 다른 사람 올라가봐, 빨리. 올라가봐, 올라가봐, 올라가봐. 좋아, 좋아. 너에게 시련을 주는 것이야.
어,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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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laughs> 야, 슈야! 자, 슈잉이 <laughs> 쌍절곤 스트레이트. 슈잉아, 우리 숨어있자. 아, 비용아, 우리 숨어있자. 슈잉이 알아서 해줄 거야. 스트레이트. 얘들아, 우리 진짜 재미난 거 한번 해보자. 이번 라운드 일단 져.
하는 거지.
다음 라운드 때 우리 3명이 다 죽어. 그리고 세이브 찬스를 갖는 거지. 세이브 기회 4대1.
세이브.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번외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팀 3명이 다 죽은 다음에 1명만 남아서 세이브를 누가 더 잘하는지 보러 가죠. 우승 상품은 없습니다. 예, 번외 경기 즉석 컨텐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살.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세이브, 세이브.
비용님의 세이브 찬스 얻었고요. 자, <laughs> 1문부터 시작하는데, 자, 과연 비용님 4대1 세이브 할 수 있을지 과연. 자, 아, 헤이롱 머리, 아, 택도 없죠? 자, 다음 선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잘하고 싶다 외에 다 자살할 수 있도록. 자, 머리 들어갔고, 아, 폭 들어갔는데, 자, 지금 진행되는 순간, 오케이, 2kill, 오, 2kill, 오, 설마 세이브? 4대1 세이브? 아, 4대1 세이브. 아, 지금 와리가리 피하는데 빗나갔고, <laughs> 설마, 세이브. 자, 지금부터 슝이의 세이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먹 한번 세리 빌고, 자, 머리폭 까는데? 아, 쇼 머리 들어오나? 오케이, 머리 하나 다운이고, 오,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거. 아, 깨비. 예, 마지막 선수는 접니다. 저는 평화주의이기 때문에 아주 평화로운 브금을 깔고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들어갈 상대는 이제 접니다. <laughs> 자, 한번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얘들아, 살려줘! 얘들아! <laughs> 얘들아, 살려줘! 들어와. 아, 얘들아! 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지? 패 좀 맞고 들어가는 거야, 그냥. 패 좀 맞고 들어가는 거냐. 설하지? 설하는 척 한번 장전 한번 싹 해주고. 자, 여기서 한번 춤 한번 싹. 와, 깐디 지대로 그냥. 어? 에스봐, 에스봐, 에스봐. 설대 있지? 무조건 설대 있어. 아, 설대 없네?
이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침착하세요. 여러분들, 예? 자, 여기서 이제 마무리 샷 들어갑니다. 마무리 깔끔하게 들어가도록 할게요. 설 들어갔죠? 예. 당황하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천천히. 어이구, 여기 있네. <laughs> 아이고, 어이구, 여기 있네. 아이고. 뭐하고 계신 거예요? 에? 아, 이거 정말로 안 되겠네. 이거 4대1 세이브 치들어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 어? 해제가 안 되는데? 뭐야, 이거 버그야. 네, 다음에는 더 재미난 영상, 재미난 콘텐츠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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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기, 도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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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르기, 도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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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루미, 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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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판.